시끌벅적 빅6 가운데 조용한 리버풀. 클롭은 상황 지켜보고 있어. 하근수 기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시티, 토트넘 훗스퍼 등 빅6 클럽들이 빅딜을 성사시키고 있지만 유독 리버풀은 잠잠하다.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은 현재 스쿼드에 만족하면서도 이적 시장을 주시하고 있다. 맨유는 도르트문트에서 제이든 산초, 레알 마드리드에서 라파엘 바란을 영입하며 공수 모두의 월드클래스를 품었다. 나아가 키어런 트리피어까지 눈여겨보고 있는 상황. 올레 군나르 솔샤르 감독은 2021-22 시즌 우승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다. 맨시티 역시 마찬가지다. 아스톤 빌라에 무려 1억 파운드를 지불하고 잭 그릴리쉬를 영입하는 데 성공했다. 여기에 부진했던 공격진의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해리 케인 영입에도 착수하고 있다. 토트넘은 기존 선수 지키기와 함께 추가 보강도 이뤘다. 에이스 손흥민과 재계약을 맺은 데 이어 케인을 잔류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지난 시즌 문제점이었던 중앙 수비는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영입으로 보강에 성공했다. 하지만 리버풀은 유독 잠잠하다. 지난 5월 RB 라이프치히에서 이브라히마 코나테를 영입한 것이 전부였다. 버질 반 다이크와 조 고메즈가 부상에서 복귀한 점은 고무적이지만 파리 생제르맹으로 떠난 조르지니오 바이날둠과 부상을 당한 앤디 로버트슨의 빈자리를 메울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클롭 감독도 이 부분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 영국 90민은 8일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평가전 이후 진행된 인터뷰를 조명했다. 클롭 감독은 현 선수단에 만족하지만 그렇다고 이적 시장을 좌시하고 있진 않다. 다른 클럽들의 상황 역시 지켜보고 있다. 리버풀은 라이벌 클럽들과 경쟁을 이어가야 한다라고 설명하며 추가 영입의 가능성을 내비쳤다. 올여름 리버풀은 다양한 선수와 연결됐다. 사울 니게스, 헤나투 산체스, 이브 비수마, 아다마 트라오레 등이 거론됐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추가 소식은 없는 상황. 리버풀의 팬들은 구단 SNS를 통해 새로운 선수를 원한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